할렐루야. 오늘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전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격려하고 지지하고 응원해 주는 분이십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격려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떤 사람은 왜곡할 때 있죠. 그 의도를 모르고 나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가 뭔지를 분명히 알면서 그 마음을 알고 헌신하며 달려가는 아름다운 주인공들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여호수아를 부르셨을 때에 여호수아에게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를 격려하게 되었어요. 그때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동행한다는 사실을 믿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구약의 이야기, 여호수아의 이야기만 아니라 오늘날 사는 우리들에게도 주님께서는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죠. 우리 잘 아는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나와 함께 동행하겠다고 영원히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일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격려하셨잖아요. 그런데 이 격려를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매우 중요한 비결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그가 또 담대함으로 나갈 수 있던 그 비결이 바로 무엇인가? 다른 것 아니었었어요. 오늘 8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형통하게 될 것이라, 평안하게 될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바로 여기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중요한 비결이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며 그랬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어떤 일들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라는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이런 환경 저런 환경 속에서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나와 동행하셔, 나를 지키고 있어, 나를 붙들고 있어 라는 사실을 묵상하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두 번째는 뭐라 했습니까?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clears throat> 속으로 묵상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입으로 선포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와 동행하십니다. 나를 지켜주십니다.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라는 사실을 입으로 선포하라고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뭐라 했습니까? 다 지켜 행하라. 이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행할 때 바로 그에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부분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정복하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할 수 있었던 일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갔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일이 있어요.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했던 이유는 다른 것 아니에요. 그의 자연적이고 외적인 어떤 능력이 그에게 부여된 게 아니에요. 그 말씀 받자마자 군사가 강해지거나 무기가 생기거나 그런 게 아니었어요. 외적인 어떤 현상 때문에 그가 강하고 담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내적으로 강화되었고 강하게 됨을 통해서 그 결과로 나타났던 것이죠. 여호수아가 자신 안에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그 말씀 안에서 담대함으로 나갔던 것이죠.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철과 동으로 된 무기를 의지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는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에베소서 6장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다. 바로 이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대적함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싸울 것이 어떤 것이 가르쳐주고 있죠? 뭘 무장하라고 그래서 전신갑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무장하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누군지를 알고 2020년 우리 마무리하면서 잘 나가고 새롭게 맞이하는 2023년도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강하고 담대해서 전진하는 아름다운 승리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주님은 나를 붙들어 주는 것은 세상 외적인 능력이 아니라 말씀으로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그 말씀 안에서 강하고 담대해서 전진하는 아름다운 승리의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당신은 승리의 주인공입니다. 아멘.